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9장 30절부터 10장 4절까지고요. 8장과 9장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역사, 특별히 9장에 와서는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어떤 혈통이나 인간의 공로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9장 30절부터 33절입니다. 30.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31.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32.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33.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앞장에서 말씀했던 유대인들의 구원과 이방인의 구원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말미암는다. 위로는 하나님의 주권이고 아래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0장 1절부터 4절입니다. 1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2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3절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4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사도 바울은 모든 인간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4절에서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 마침이 되었다는 말은 율법을 이루셨다는 말씀인데요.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의를 가지고 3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했느냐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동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1절 끝부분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줄곧 주장하고 가르쳐왔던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특별히 유대인들과 관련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실질적으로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할례도 받았고 율법에 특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신들의 의, 율법의 의를 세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그들도 다같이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에 이르기를 바란다고 하는 개인적인 간절한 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인간의 구원은 어떤 혈통이나 또는 인간의 공로나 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주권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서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화목제물로 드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의를 이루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그 믿음을 의로 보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평생에 하나님의 자녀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